감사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립식 투자자 회원증을 가입해주신 최은미님 육십여덟 번째 가입을 해주셨고요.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과 가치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올바른 투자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오신 히말라야님, 반지한님 가입 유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고요. 어, 멤버십 회원분들 중에서도 가입 안 하신 분도 계실 것 같아서 가입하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 자, 자세히 보시면 적립식 투자 카페는 제가 라이브로 실시간으로 자료 제공과 계좌 인증, 정보 공유, 자유 게시판, 투자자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부분들 공간 만들었으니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를 할 때마다, 원칙 매수 진행할 때마다 게시글 통해서 그리고 투자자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고, 실시간으로 속보 기사들 나오는 것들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유튜브로 게시글을 계속 올리면 일일이 확인하기가 어렵고 알고리즘상 노출도 어렵기 때문에 그러한 문제점을 보완하고자 적립식 투자 카페를 운영하면서 실시간으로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유가 되시면 함께 하셔서 투자에 대한 고민이라든지 여러가지 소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국 삼 대 지수가 상승 마감을 해주었어요. 자, 보시면 다우는 완만한 상태로 갔고요. 나스닥 종합지수 보시면 아, 정말 중간에 위태위태했지만 다행스럽게도 소폭 상승을 해서 마감을 했고, 에스앤피 오백도 상승 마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중요한 건 상승 마감도 상승 마감인데 테슬라의 모습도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글에 설문조사를 올렸어요. 나는 테슬라 이 구간에 살 겁니다 라는 내용을 올렸고요. 삼천칠백 분께서 투표를 해주셨어요. 자, 결과적으로 가장 많이 투표를 받은 게 백사십 달러에서 백 달러 오면 테슬라 그때부터 집중 매수할 거다 라는 내용이 삼십 퍼센트였어요. 한 천 분 가까이 투표를 해주셨고, 그 다음에 백육십에서 백오십, 가장 적은 확률 백오십에서 백사십이었지만 그나마 평균적인 백팔십에서 백칠십, 현재 상황에서 매수를 매매하겠다라는 분들께서 투표를 해주셨어요. 자, 과연 테슬라 어떤 결과, 어떤 모습으로 현재 시장을 움직이고 있을까요? 정말 투표와 다르게 야속하게도 테슬라가 이 점 이삼 퍼센트 반등을 해주게 되었어요. 자, 빅테크 종목들 보시면 어떤 게 눈에 딱 트이죠? 가장 초록색 테슬라가 이 점 이삼 포인트로 청개구리 같은 모습으로 종목 특성상 특징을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자, 제가 가지고 있는 관심 종목들만 보시더라도 시가총액 순위, 빅테크 순위와 그리고 반도체 종목들 보시면 테슬라만 혼자 이 점 이삼 퍼센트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으며 나머지 종목은 보합권이거나 하락을 해준 모습이다 라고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테슬라의 특성은 다른 빅테크 기업들 상승할 때 혼자 하락만 하다가 테슬라가 상승하게 된다면 다른 빅테크 종목들 하락하게 되는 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고 청개구리 같은 변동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영상 제목처럼 네, 이럴 줄 알았다. 네, 최민식 배우님의 명대사 있죠? 네, 범죄와 전쟁 영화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장면, 네, 이럴 줄 알았다 하면서 엄청 하정우한테 맞는 모습이 나오게 되죠. 이월 육일날 시장 보시면서 많이 느끼셨을 것 같아요. 아, 이 테슬라 또 더 떨어질까? 아, 좀 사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더 사면은 높은 변동성으로 아, 더 빠질 것 같아서 손실 볼 것 같은데, 아, 손절해야 되나? 라고 했지만 테슬라 역시나 이럴 줄 알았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선은 계좌 한번 보시면 이월 칠일날 장기 중기 테슬라 계좌, 장기 계좌 평균 수익률 이백 퍼센트, 중기 계좌 이백팔 퍼센트, 테슬라 계좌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로 많이 올라온 모습이고요. 특히나 tslt 현재 매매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로 지금 손실 중이면서 이때 하락했을 때 평단가 가격을 모아갔던 기회가 됐었다라고 들면서 상승장에서 그러한 회복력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운이 좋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테슬라 이번 차트는 키움증권 해외 글로벌 차트입니다. 자, 일 분봉 차트예요. 하루 있었던 장 전체적인 분위기 보시면, 어, 피보나치 되돌림 이 수치를 가져와서 시장을 보게 되었고요. 정말 이 파동에 맞게끔 급격한 상승이 있었고 이 흐름대로 테슬라 지지받고 무너지지 않고 이번 시장 정말 잘해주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눈에 띄는 부분들이 이러한 상승은 개인이 이렇게 올릴 수 없는 부분이 아닌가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면서 테슬라의 상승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급격한 반등이 나오고 이러한 파동에 맞게끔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 어느 정도 시장에 대한 신뢰성을 갖추고 있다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고요. 테슬라가 과연 일봉상 어떤 단기 흐름을 보여줄지가 우리 적립식 투자자분들께서 중심적으로 봐야 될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보시면 테슬라 일봉 차트고요. 자, 추세적인 흐름을 보면은 우리 하단에 닿을 때 강력한 지지와 반등을 보여줬고, 그리고 두 번째도 강력한 지지와 반등, 현재 세 번째 강력한 지지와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면서 지금 양봉이 나온 모습이고, 핑크색 이동평균선 오일선을 위로 추가적인 반등과 상승이 있다라면 테슬라의 상승도 그런 가능성 열어두면서 시장을 바라볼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로 상단과 하단의 저항과 지지와 이러한 신뢰성과 확률성으로 봤을 때 보시면 지지받고 반등, 저항, 저항받고 지지받고 반등, 저항받고 지지받고 반등, 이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고요. 만약에 반등하게 된다면 이백삼십 달러나 이백사십 달러까지의 반등 확률을 가지고 있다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면서 위에 있는 매물까지도 소화가 된다면 상승 힘은 아직은 남아있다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좀 염두가 되는 부분이 이런 갭하락이 나왔던 이 부분을 어느 정도 시장이 대응을 할 것인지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가가 정말 중요할 것 같고, 단기적인 흐름에서 오일평균 이상 주가가 형성이 된다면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되지 않을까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테슬라 공매도 주의도 보시면 어, 눈에 띄게 공매도 비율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최근에 오십 점 삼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오십사, 오십삼, 오십 퍼센트로 오십 퍼센트 이상 비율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월 오일부터 지금 이월 육일 사십 퍼센트로 하락한 모습이면서 하방 가능성이 나라, 낮아졌고 상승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테슬라 tslt 실전 매매 집중 전략표 보시면 현재 백팔십 달러 매수, 백칠십칠 달러 매수된 상황이면서 이 구간에서 집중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백육십팔 달러 추가적인 깨진다 라고 하면 백육십오 달러부터도 비중을 실어서 매매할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학개미 순매수 결제도 보시더라도 이월 육일날 당일 순매수 결제 일 등 과연 어딜까요? 맞습니다. 테슬라 본주입니다. 테슬라의 순매수 결제가 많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으면서 한 달 순매수 결제 순위만 보시더라도 일 등, 삼 등, 사 등이 티에스엘에이 테슬라 본주구, 이 삼 등이 티에스엘티, 사 등이 티에스엘엘엘 이러한 모습만 보시더라도 투자자들의 테슬라의 관심도는 높아졌고 그러한 순매수 결제 순위도 엄청난 차이가 보여지고 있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요 tslt 프로젝트 보시면 이월 육일날 테슬라가 백팔십 달러, 백칠십칠 달러 도달했을 때 원칙 매수가 진행을 했고, 다음 목표는 테슬라가 백칠십사, 백칠십일, 백육십팔 달러 도달하게 되면은 추가적인 집중 매수를 계획할 예정이고 원칙대로 현명하게 분할 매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매수 진행 칠십 퍼센트 진행하고 있고요. 누적 수량 사백팔십오 주로 원칙대로 테슬라가 삼 달러씩 떨어질 때마다 원칙 매수가에만 매수를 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시장 이번에도 현명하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칙 매수를 설정한 트레이딩뷰 차트도 보시면 이 부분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있다고 하면 제가 원칙대로 매매할 예정이고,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있다고 하면 어느 정도 현금 비중 관리를 통해서 분할 매도를 통해 현금 관리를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은 가운데에 껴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위의 상황과 아래 상황을 동시에 열어두면서 긍정적인 사고와 열린 방향성으로 이번에도 현명하게 대응하면서 차분하게 천천히 겸손히 시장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입니다. 적립식 투자 카페는요, 혼자 외롭고 괴롭고 투자 방향을 어떻게 잡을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올바른 투자 방법이 어떻게 돼야 되고 멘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투자라는 자체가 실질적인 모습이 없고 규-, 규정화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실전 매매를 표를 만들어서 할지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엑셀 자료들 실전 매매표 제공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전 매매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원칙대로 매매하는 내용들 보여드리면서 동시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 실시간 정보, 유가, 지수, 금리, 환율, 씨엔비씨, 씨엔엔 속보 뉴스들 실시간으로 정보 제공하고 있으니 방향 잡고 싶은 분들, 적립식 투자를 통해서 올바른 투자 방법과 공동체 의식을 갖고 싶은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한 번쯤 방문하셔서 저희와 함께 하셔서 이번 하반기도 현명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